예, 끝내주게 맛있겠구만. Perfecto, perfecto. 어, 역시 아주니 메인 음식입니다. 두부, 두부조림, 끝, 끝, 끝. 밥은 아직 익어가는 중. 여기 이제 내려가면은 다 되는 거. 그냥 간단하게 밥, 두부, 끝. 간단하다. 그래, 간단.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이 코스트코 왔어요. 자, 우유도 없고 계란도 없고 또 뭐가 없더라? 휴지도 없고. 아무튼 사러 왔시오. 코스트코 오랜만에 오네. 아, 차 기름도 없고. 오, 이거 뭐냐? 오, 이거 세일하는데? 따뜻하게 느껴지는 옷 사러 온 거 아니니까 패스. 완전 세일. 오, <laughs> 또 옆으로 샜지 또 내가. 그릇 세일. 오, 옆으로 새도 음, 집에만 잘 찾아가면 돼. 오, 다 안 사겠어요. 쿨하게 넘어가겠어요. 어, 겨울 되니까 또 이런 거 필요한데. 우, 장갑을 또 하도 많이 잊어먹으니까 네, 모르겠어요. 필요할 때 사자. 발가락 시려우면 안 되는데. 코스트코 거라도 살까? 이거 너무 더러운데. 에휴, 더러워도 그냥 뭐 어차피 더러워지는 거. 어, 아디다스 이거 세일하네. 어, 이 신발을 너무 잘 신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검정의 금, 금이네. 응? 어, 이거 사야지. 어? 오, 아, 이 생명수가 또 나오셨네. 아이고, 이거 연말이면 꼭 나오는 이 생명수 가격. 이거 사고 싶은데. 작년에 잘 먹었지? 좀 달라진 것 같네. 이것도 뭐, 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백육십구 불? 비싸네, 이거는. 다섯 개. 아, 이거 맛있어. 어머나, 한 병이 얼마야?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아, 이건 너무 컬러풀하잖아? 응? 어, 화려하잖아? 이것도 사고 싶다. <gasps> 어, 이거는 그냥 그랬어. 에일이 이제 안, 안 맞으니까 입에. 아, 암튼 간에 술은 그냥 지나치자. 찡따오가 나오네. 오, 음. 찡따오 사 먹으러 와야 되겠어요. 오늘은 패스. 갈릭을 이걸 사오려는데 까기가 싫어가지고. 아씨, 까있는 거 사야 되는데. 양파, 양파, 양파 집에 있지. 양파, 양파, 머리끄댕이. 으, 이것도 양이 작아졌네. 에이씨. 바나나, 바나나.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버섯, 시금치, 딸기, 토마토, 바나나, 아보카도, 양파. 그리고 이거 뭐야? 하여튼 이거 일단 이렇게 샀어요. 자, 고기.
The the, the sweeping part. That, that guy is garbage. Let's be real, bro. He's been he, he's been your regional forever, and he look at the stuff that was.
댐비는 고기가 없군. 갈비고기. 뭘 살까? 또 고기. 음. 오, 이거 좀 사다 먹을까? 이야, blue crab인가 이거? Wild cook 뭐야 이거? 뭐 살까? 랍스터. 유. 아, 힘들어. 계란, 계란, 계란. 치즈. 또 뭐 추가했지? 어, 유니키드. 요거, 요거. 그리고 고기. 통닭, 통닭. 그리고 물. 우리 꼬치가 좋아하는 물. 이렇게. 아우, 휴지만 사고 가자. 힘들다. 어, 도시락용 fish stick, 하겐다즈, plain 요거트. 이거밖에 추가된 게 없어. 휴지만 사가면 끝. 슈그. 이게 뭐라고 이렇게 우리 노아는 이걸 이렇게 사달라 그래? 게토레이 종류인가? 세일하면 사줄게. 힘들게 나왔구만요. 자, 장 봤어요. 영수증 확인 서비스. 띠리리리리리리. 얍. 띠리리. 잠깐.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영수증 확인 서비스 끝. 아이고,
안 먹어.
안 먹어.
얘 원래 먹잖아.
안녕하세요.
잘 먹잖아.
안녕하세요, 멜로씨. 요리예요, 요리.
He wants the oil.
맛있게 먹으라. 네, 해야지.
네. 네.
네. 맛있게 먹으라. 한 끼 때우기 짱.
네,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으. 야, 먹어, 먹어. <laughs> 배가 그냥 너무 고프다, 야. 어우. 어, 야, 이거, 어머, 이런 친절, 어떡할 거야. 나는 지금 영상 찍어서 못, 못 해준다, 야.
아, 내가 할게.
아우, thank you, thank you. 아우, 대신 난 영상으로 하겠어요. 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를 떠나서 또 물을 보야지, 응? 이게 끄고. 보리차를 끓였으니. 사진도 한번 찍고, 오. 유튜브를 위하여 희생하는. <laughs> 우세요, 우세요.
오, 새우, 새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야, 따로 그냥 불러다가 이제 가리키는구나. breaststroke 안 되지, 우리 미아가. 아, 그래도 우리 노아는 어떻게 패스했어? 새끼, 어이구, 우리 미아, 아유, 짜내라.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떡해. 아, 우리 미아 저기 못 올라가는데. 올라갔네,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역시 열정적으로 개인 골프. 어, 좋다. 그, 우리 노아 어딨어? 완전 개인 골프구만. 아, 도와라고. 그, 미치겠다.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노아 맛있게 먹어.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정미야 맛있게 먹어.
너 이거 소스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좋아.
다 해줄까 아빠가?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미야. 안 잘라도 돼? 응?
이건 이거면 돼?
괜찮아? 나 이거 한번 고추장식 한번 더 먹어야 돼. 어디 맛을 봅시다. 음, 좋군.
난 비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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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그 엄마 그리고 저기
한 입 달래잖아. 애들하고 나눠 먹어야지.
내가 또 막 막 먹고 이러면은 안 돼.
내 사람.
딱 한 한 입 적당하게 딱 먹는 거야.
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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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I love you.
아빠 사랑해.
시카고 다운타운.
어?
아미테이지 가서 놀고 싶다, 야. 아.
Okay. No, I go first.
얘가 일로 이사 왔어. 음.
아빠.
예쁘다.
Show me your hand.
브루리 저도 뭔 브랜드야?
Show me your hand.
얘들아, 여기 여기 뭐 불 저기 장식 많이 해놨네.
에르메스. 아, 예쁘다.
할로윈도 아닌데.
구경 좀 해.
이거 할로윈 대비해서 보라색으로 한 것 같은데? Oh yeah.
그리고 엄마.
Good. 어.
있잖아, 내 친구 있잖아, 소스케 있잖아.
음.
소스케가 매일
친구야, 남자친구.
아, 진짜? <laughs> 아, 남자친구야, 걔네? 너무 웃긴다.
어, 난,
웬일이니? 벌써?
어, 룰루레몬.
어머, 그 부러웠어, 우리 미야?
아니.
<laughs>
I thought he.
Schwab, they are investment bankers.
Yeah.
다운타운,
They're bankers?
Investment bankers.
다운타운, 다운타운.
Boring.
얘들아, 다운타운 river 구경하자.
Apple.
야, 비즈니스 school 간다는 놈이 investment banker가 boring하면 어떡하냐?
이놈.
No, I meant right now.
우, 얘들아, Riverwalk 봐. 오, 이쁘다. 아름답다.
Trump. A Trump.
아, 트럼, 어, 도널드 트럼프.
We have Donald Trump. Oh, Trump. I'm gonna Trump your butt.
<laughs> 어, 발음 좋은데, 정노아.
I don't like Trump. Donald Trump. I hate Trump.
싫어할 수 있어.
Trumpy Trump. Trump arrest. Trump, Trump, Trump arrested.
지나갈 때 딱 찍었어야 되는데. 시카고.
Baby, baby, baby.
어, 여기 비친 이 모습이 멋있는데.
You know I can sugarcoat it with lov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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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sugarcoat it with love.
예.
이거 이거 얘네들 이거 안 하나?
그러게. 이거 밤에 끝나고 나오면 하지 않나? 하겠지 않겠어요?
할걸? 여기 하고 나오면 바로 앞에네.
어우, 진짜, 그, 아주 좋아요.
어. 투텐 North
좋아요.
You, I only has
이쪽일 거 저기 같은데? 저기 있다. 투텐 North.
어, 바로 찾았네.
North Wells. Yes, baby, yeah, baby. Oh.
Oh my God. 에, 이거 보러 왔지요. 으, 좋다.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